피너츠 <laughs> 컨셉으로 이렇게 귀엽게 만든 조그만 냉장고죠?
They're beverage coolers. So you can put wine, beer, things like that.
아, 네네. 아. 서울경제신문 실리콘밸리 특파원 윤민혁입니다. 오늘 KBIS라는 행사에 와 있고요. KBIS는 북미 최대 가전쇼라기보다는 주방이랑 욕실에 관련된 인테리어 관련 쇼인데 가전기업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가전쇼로 좀 변모를 하고 있죠. 우리 기업으로는 LG전자, 삼성전자 등이 출품을 했고 GE 그리고 뭐 밀레, 월풀 이런 기업들이 부스를 크게 열고 있습니다. 피너츠 <laughs> 컨셉으로 이렇게 귀엽게 만든 조그만 냉장고죠?
They're beverage coolers. So you can put wine, beer, things like that.
아, 네네. 아. 자, 월풀 같은 경우는 국내에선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사실 미국에서는 백색가전 하면 월풀이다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장악력을 갖고 있는 브랜드이고, 그리고 2020년까지는 글로벌 가전, 백색가전 매출, 생활가전 매출 1위가 월풀이었어요. 월풀은 이런 되게 미국적인 컨셉의 이런 브랜드들을 갖고 있어요. 글래디에이터라는 브랜드인데 이거는 좀 실내라기보다는 창고 같은 데서 쓰기에 좋은 그런 컨셉의 굉장히 하드보일드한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냉장고 문을 손이 아니라 발로 눌러서 연다던가, 뭐 공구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그 공구를 뭐 손에 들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컨셉의 이런 제품을 갖고 있고, 당연히 프리미엄 가전들도 이렇게 갖고 있고, IT 기업이 아니고 전통적인 가전 기업이기 때문에 가전의 기능성 향상에 굉장히 포커스를 두고 있어요. 지금 월풀이 이제 소개하는 기술이 내장재를 단열재를 발달을 시켜서 기존에 한 5cm 정도가 필요했던 단열재를 2cm로 줄였다는 거예요. 2cm만으로도 5cm만큼의 효율을 가질 수 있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냉장고나 이런 것도 벽을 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럼 내부 공간을 늘릴 수 있겠죠? 근데 아니면 그냥 뭐 더 좋은 단열재를 사용해서 5cm로 만들면 기존 공간은 같아도 훨씬 더 냉방 효율이 높아지겠죠. 그런 가전 본연의 기능성을 개선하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죠. 복잡한 기능성 없이 심플하게 원래 목적에 가장 최적화된 기능성을 제공을 한다. 그런 점에서는 긍정적인데, 이제 앞으로 스마트홈들이 확산 적용이 될 때 이제 류재철 LG전자 H 사업부장님 말씀을 들었을 땐 북미에서도 스마트홈 기능에 접속하는 케이스가 한 40% 이상이라고 해요. 갈수록 빠르게 늘어날 거고, 스마트홈은 앞으로 가전에 좀 필수적인 기능이 될 거라는 거죠. 이런 거죠. TV가 스마트 TV가 아니어도 스마트 쓸 수 있잖아요. 하지만 스마트 TV가 아닌데 굳이 산다? 그러니까 있으면 좋은 것을 넘어서 없으면 되게 이게 제품이 안 좋아 보이는 뭐 이런 시대가 오고 있고, 그런 점에서 LG전자가 좀 장점을 상대로 갖고 있는 거죠. 삼성도 물론 그러하고. 근데 월풀 같은 경우는 21년에 LG전자의 글로벌 매출 1위를 뺏기고 굉장히 좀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사실 그런 위기감을 느끼고 있고, B2B 영역에서까지 LG전자 또는 삼성이 잘 공략을 해낸다면 가전의 전체 영역에서 우리가 그들의 좀 기존 헤게모니를 쥐고 있는 그들의 영역을 확실히 좀 빼앗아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현실적으로 LG, 삼성 같은 가전, 우리 가전 업체들은 가성비로 승부할 수가 없어요. 중국이 워낙 가성비가 <laughs> 뛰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기능성에서는 중국 제품들도 뭐 큰 차이가 없잖아요. 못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차별화 기능성을 가져가고, 그게 이제 뭐 AI가 됐든 아니면 스마트홈이 됐든 따라올 수 없는 정말 기술력이나 아이디어가 됐든 특허가 됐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발전을 해 나가고 또 다른 프리미엄 시장들을 공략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